23년 1분기에 지금 확정된 내용이 뭐가 있냐면은 증장천왕, 지구천왕, 신사양터 및 보스 추가. 요거는 당연하지만 확정이 돼 있을 부분이고요. 도사 시리즈가 있죠. 얘네들 도사, 성, 귀, 진, 뭐 이제 풍둘기라고 부르는 이 친구나 뭐 아니면 영수, 수속성에서 영수실 이 친구가 있는데 이 친구들 관련해서 이제 증장천왕, 수속성 사냥터, 지구천왕, 풍속성 사냥터 당연히 추가될 부분이고요. 보스는 요거까지만 나오겠네요. 도사성이랑 도사저의 미러급 몬스터까지만 나올 거고, 악령전이랑 여목 얘네들급은 안 나오겠죠 이번에? 얘네들은 그 다음 턴에 나올 거니까. 증장지구, 신사냥터 및 보스 추가될 예정이고요. 그 다음에 지구천왕 고천검, 고천검의 이 활용이 늦게 떨어지는 버그가 있었는데 그게 픽스가 된 상태로 지금 본서버로 안 넘어온 상태거든요. 그래서 그것도 묶여서 버그 픽스 돼가지고 넘어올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2차 본캐에 30여 종의 아이템의 외형 변환 업데이트가 있을 예정이라고 합니다. 요거 3개가 지금 확정난 부분이고, 확정 안 난 거, 확정은 안 났지만 이번 분기에 나올 거라고 예상되는 거 좀 보도록 할게요. 일단 통합 인벤토리. 통합 인벤토리가 이번 1분기 패치에 나와야 되는 게 맞고, 원래는 22년 4분기에 나올 예정이었는데 밀렸어요. 1분기로. 1분기를 밀렸고 23년 2분기에 UI, UX 패치가 있다고 했는데 이번 1분기에 통합 인벤토리 나오고 2분기에 UI, UX 패치 이렇게 가는 게 스무스하거든요. 그래서 1분기에는 통합 인벤토리가 나와야 되는 부분이고, 그 다음에 23년 상반기에 나오기로 예정되어 있는 바지라오의 전용 갑투, 그 다음에 방어구뿐만 아니라 다양한 아이템으로 교환이 가능한 경험치 개편은 23년 상반기에 업데이트 예정이라고 되어 있으니까 경험치 교환 개편이 출시가 돼야 되고요. 그 다음에 늦어도 23년 상반기에 업데이트 한다는 혈투의 전장 개편, 그러니까 시즌이 넘어가는 거였죠. 도전 모드가 시즌 1에서 시즌 2로 넘어간 것처럼 혈투의 전장도 시즌 1에서 시즌 2로 넘어가야 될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빠르면 23년 상반기에 업데이트가 된다는 13번째 용병 추가라는 컨텐츠도 있었는데, 근데 솔직히 말해서 안 나올 것 같음. 13번째 용병은 솔직히 안 나올 것 같고, 그 다음에 여기서 끝이 아니고 1분기 시청자분들의 예상을 합쳐서 정리를 해봤는데, 데이덩부, 항삼세 부 출시 아직 안 됐죠. 그래서 요거 될 것 같고, 그 다음에 부동명 전용 무기, 나머지 명들은 전부 다 전용 무기가 나왔어요. 군다리부, 야차부 나왔고요. 데이덕부, 삼세부 안 나왔죠. 부동명왕부도 없지만 부동명왕부는 지금 나올 수 있는 차례가 아니기 때문에 부동부는 없을 것 같고, 데이덕부, 항삼세부 이거 나올 것 같고, 부동명왕 전용 무기, 전용 무기는 근데 나올 법해.
군다리 무기, 야차 무기, 대이덕 무기, 삼세 무기도 다 나왔기 때문에 부동명 무기도 나올 수는 있을 것 같아요. 근데 부동명은 조금 애매한 게 이 속성값 이전이라던가 요런 거를 누구한테 해줄까? 그러니까 메인 4천원이 없기 때문에 all stat을 이전을 해줄 수도 있는 부분이고, 뭐 어떻게 될지 정확하게 모르겠어요. 아예 안 나올 수도 있고. 얘는 다른 애들 같은 경우는 명확하게 자기 상위 4천왕이 있어. 자기 속성에 상위 4천왕이 있는데 부동명은 그게 없기 때문에 부동명은 아예 안 나올 수도 있을 것 같고, 나온다면 이제 스탯 이전 같은 거 어떻게 될까? 그런 게 조금 의문이긴 합니다. 그 다음에 최무선 화목란 전용 무기. 요즘 전설장수 친구들도 이제 계속 이렇게 무기가 나오고 있는데 이번 턴에 나올 애가 이제 최무선, 화목란, 그리고 바지라오. 요거 셋이라서 바지라오만 나오고 최무선, 화목란은 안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. 근데 그 다음에 맹획, 노부츠나 변두리 전용 장비. 저번 시즌에 주몽 변두리랑 초선 변두리가 추가된 것처럼 이번에도 맹획이랑 노부츠나 변두리가 추가가 될 수도 있지 않을까. 충분히 저것도 가능한 것 같아요. 그렇게 해가지고 이번 분기 패치 예상은 여기까지. 크게 근데 분기 패치 예상한 게 별로 없긴 하네. 이제 남은 팔선 무기 2종류도 상반기에 하나, 하반기에 하나 나오고 끝낼 수 있을라나? 이번에 신규 팔선 무기 추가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. 분기 패치 내용이 별로 없다 보니까 신규 팔선 무기 추가도 충분히 가능한 내용인 것 같아요. 그럼 여기까지 하면 되겠다. 신규 팔선 무기 추가도 넣을만 하네.